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대프리카, 지금 대구가 아닌 전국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대프리카인데요. 오늘 대구 저희 동네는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휴가도 못 가고 집에서 그냥 치맥, 혼맥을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어, 후참에 후라이드랑 후참에 후라이드 그리고 양념 이렇게 반반을 주문을 해봤고요. 그리고 밑에 쪽은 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을 했고, 어쨌든 잘 보이진 않겠지만 <laughs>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는 어, 조명이 너무 밝은 게 싫어서 조금 어둡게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너무 덥지만 그래도 이 더위 꿋꿋이 힘차게 저희 대구가 최고로 더운 거 아시죠? 그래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시면서 제가 맛있게 치킨이랑 맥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후참에서 제가 후라이드만 주문을 했었는데 오늘은 반반을 한번 주문을 해보았어요. 근데 뭐 양념은 어떤 맛일지 잘 모르겠지만 이때까지 거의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음, 후라이드로만 어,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음, 이것도 같이 양념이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갑을 끼고요. 그리고 생맥주 천 씨씨 주문을 했고, 아, 왠지 흔들렸을 것 같아서 밑으로 밑에서 따겠습니다. 아, 정말 날씨 더울 때는 맥주죠. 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대프리카 여름 어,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한 여름 꼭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짠! 공복에 원샷? 원샷은 안 되시, 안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아, 와, 진짜 시원하다. 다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양념. 음. <clears throat> 양념이, 양념이 굉장히 음, 너무 맛있어요. 치밥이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 음. 짠. 아, 아, 음, 날개.
음. <clears throat> 다시. 자, 건강하세요. 짠! <clears throat> 닭다리. 음. 양념에 콕 찍어서.
짠. 양념. 음. 최근에 밀수 영화 봤는데 김혜수하고 염정아 그분들이 나오시는 영화를 봤는데요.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봐서 그런지 <laughs> 그냥 쏘쏘? 음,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조금 볼만했던 영화? 음, 오랜만에 영화관을 가서 영화를 봤는데 어, 그 정도면 괜찮았다. 뭐 이런 느낌? 오히려 요즘은 넷플릭스 영화로 보는 게 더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요즘 지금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왜냐면 지금 굉장히 이슈거리가 되고 있는 부분이 티비에 아, 벌써 살인사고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겁이 나요. 저도 모르게 길을 가다가 뒤로 이렇게 힐끔힐끔 보게 되고 그런 습관이 생기고 안전 불감증? 응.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서, 근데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조심하게 내가 이렇게 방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 아무런 그런 예측 예고 없이 훅 들어오니까 너무 무섭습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그래도 휴가는 휴가인데 휴가철에 제발 이런 불상사가 없길, 앞으로 계속 일어나지 않길 바랄 뿐인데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도 조심하시고, 최대한 제 친구 중에 제 집돌이 <clears throat> 친구가 있거든요. 저도 물론 집순이긴 한데 집에 있는 게 최고다. 그 친구가 늘 하는 말이 집에 있는 게 최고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집에 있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왠지 앞으로 집돌이 집순이가 늘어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러, 이렇게 범죄, 범죄를 저지르는 이런 사건 뉴스들이 너무 불안감을 조성을 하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음, 이게 그냥 단순히 지나칠 수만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잖아요. 어쨌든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부디 부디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라고 늘 꼭 조심하시고요. 사람 조심, 물 조심, 뭐 조심할 건 굉장히 많지만 최대한 최대한 무조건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닭가슴살 엄청나네요. 완전 살살살. <laughs> 제가 배달을 잘못 시켜가지고 다른 곳으로 갔는데 이쪽으로 좀 와달라고 하니까 삼천 원만 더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삼천 원 더 내고 이렇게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 중입니다. 차라리 저번처럼 얼마 전 장마 비 엄청 왔을 때 저는 그때 저, 저는 그냥 비 오는 날을 좋아하니까 그렇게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비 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오네요. 비가 안 옵니다.
아, 비가 왜 안 오지? 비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음. 역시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켜놓고 혼자 맥주 먹는 게 최고. 어쨌든 저는 이제 기분 전환 삼아 취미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건데, 그냥 지나가시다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보시는 것도 굉장히 감사드릴 뿐이에요. 네. 너무 감사하고 별거 아닌 영상이지만 알고리즘이 떠서 잠깐이라도 이제 보고 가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맥주 먹으니까 자꾸 트름이 나오네. <laughs> 나름 요즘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 오랜만에 저를 보신 분께서 오늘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한 오 년? 육, 오 년? 사 년? 사 년 만에 뵌 분인데 음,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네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나름 스트레칭의 효과를 드디어 보나 봅니다. 스트레칭 필수입니다. 짠! <clears throat> 솔직히 뭐 술도 좋아하고 뭐 자주 먹고 그렇게 하지만 어, 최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 사람과 어, 한 잔 먹고 그리고 밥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그리고 저는 제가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 저를 찾아와 주신 그 고객님들께도 굉장히 감사드리고 그분들이 만족해 하실 때가 굉장히 행복하고요. 행복 일 순위, 일 순위가 제가 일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쉼터, 당연히 제 쉼터고 쉼터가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저는 운전도 안 하거든요. 운전할 줄 알고 면허도 있긴 한데 차 운전을 해봤더니 차가 필요가 없, 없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저희 성이한테 어, 차를 이렇게 보내버리고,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 이용하는 게 굉장히 저는 편해요. 어쨌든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이제 바깥, 바깥에, 바깥에 이렇게 예를 들어 버스를 탄다. 버스를 타면 밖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바깥을 보면은 너무너무 사람, 뭔가 세상 이렇게 도-, 살아가는 그런 뭔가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 그리고 여러 가지 바, 바뀐 분위기, 환경들 이런 걸 보는 게 너무너무 좋고요. 음.
그리고 대구 삼 호선, 모노레일 삼 호선 <laughs> 아시죠? 와, 한번 타보세요. 저 지금까지 세 번 탔는데 너무 좋습니다. 일부러라도 타고 싶은 느낌? 뭐 차가 있으면 물론 편하겠지만 차 없을 때 혼자 이렇게 다닐 때가 굉장히 행복해요.
비건식은 맛이 심심할 듯. 금방 질리지 않을까?
그건 네 생각이고.
아이고, 광고, 광고가 어쨌건 프리미엄이 아니라서 프리미엄이 아닌 관계로 광고가 <laughs> 티비를 켜놨거든요.
플랜테이블 먹어봤어요?
어땠죠? 짠. 오랜만에 영상 켜서 너무 행복합니다. 짠. 아. 음. <clears throat> 제 지인들도 영상을 한 번씩 보고 잘 보고 있다 뭐 이렇게 연락이 오는데 이렇게 그렇게라도 안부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천 씨씨 끝! 다 먹었습니다. 자, 오늘 라스트 샷. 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그래서 앞으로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그냥 대프리카 너무 더운 날씨 너무 밖에 외출 자제해 주시고 조심조심 최대한 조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일들만 꼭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할게요. 건강하세요.